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아이즈원의 구구년생 최예나와 강혜원, 그리고 빠른 공공년생인 이채연이 일본 호텔에서 브이앱을 시작했습니다. 모두 동갑 친구이기 때문에 서로 모두 반말을 쓰는 모습이었죠. 일단 시작은 이렇게 동갑 친구 세 사람이었는데 얼마 가지 않아 브이앱을 진행하고 있는 이 방에는 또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명예 구구즈, 사실은 공삼년생 안유진입니다. 안유진은 방으로 들어오면서 이 방이 자신의 독방임을 밝혔습니다. 아이즈원은 일본에 가면 보통 한국인 멤버 아홉 명이 둘씩 짝을 지어 방을 쓰는데 그렇게 되면 홀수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한 명은 독방을 쓰게 됩니다. 이때 독방을 쓰는 멤버가 안유진이었고 브이앱을 하기 위해 모인 동갑내기 세 멤버는 독방인 안유진의 방을 잠시 빌리게 된 것인데요. 데뷔 삼백 일을 맞아 진행한 브이앱은 즐거웠습니다. 편하게 눕방을 하며 중학생 때 사진 올린 친구가 누구냐 한탄하기도 하고 하트수 이천만을 기념하며 몸으로 표현해주기도 하고요. 삼백 일을 맞아 삼백 시간 브이앱을 할 거라던 네 명의 멤버들은 한껏 즐거워져서 홍삼게임, 출석부 게임 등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갑자기 카메라가 서서히 슬금슬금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 그래 놓으니 어느덧 화면엔 네 사람이 아닌 세 사람만이 남게 되었죠. 음? 카메라 잡으신 스태프분이 졸리신 건가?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스태프는 졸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신이 너무 완벽히 있어서 의도적으로 안유진을 화면에서 제외한 건데요. 끝엔 최예나가 안유진을 화면 침대 밖으로 밀어내는 모습도 보입니다. 안유진을 화면에서 밀어내버린 이유가 뭘까요? 세 사람과는 달리 안유진은 아직 미성년자입니다. 그리고 이 브이앱 방송을 진행하는 곳은 일본이었죠. 일본에서는 열 시 이후 미성년자의 방송 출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텝은 열 시가 되자마자 안유진을 서서히 화면에서 제외시킨 건데요. 마무리 인사도 못하고 자기 방에서 삭제된 귀여운 유진 언니. 오는 구월 일일은 안유진이 만 십육 세가 되는 날입니다. 팬들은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전광판 광고를 걸고 카페 전시회도 준비했는데요. 안유진은 밤늦게 전광판과 카페를 방문해서 팬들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갔다고 합니다. 유진 언니 진짜 팬들 맘 잘 알아주고 고마워할 줄 아는 확신의 천재 아이돌이세요. 좀만 더 커서 브이앱에서도 시상식에서도 오래 봅시다. 지금까지 나보다 키 크면 다 언니라고 부를 수 있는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